You want a piece of me, boy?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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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넣어놓는다 저쪽에 따로 있고. 그다음에 요, 요쪽에 가면 또 우리 저기 수방창고 저쪽에 따로 있잖아.
카타기도 써요?
쓰지?
카타기. 카타기도?
어, 왜냐면 연결관, 하수 연결관 해가지고 잘라가지고 샀다.
아, 그래.
이거 저쪽 거 쓰려면.
까지, 아,
이거 아래 선반도 만들고. 그 용접해가지고 저거 선반 다 해가지고 나무 껴서 만든 거야, 문짝이랑.
지회장님 실력이 대단하신데요.
처음에 이거 없을 때 이것도 내가 나무로 짜서 만들었는데 뭐 차에 맞게. 에이, 인테리어 십 년 했으면 뭐 그 정도 뭐 이까지 게 뭐 일이야.
그러니까, 맞아. 재능, 재능이 다, 다재다능하시네. 그러니까.
야, 우리 둘이 같이 있는 거 찍으면은 씨, 반사돼서 안 돼.
근데 왜 들어오셨어요?
<laughs>